<clears throat> 내 취향 캡슐? 나는 우리 팀 거 사야지. 난 우리 팀 응원하니까. 아, 이게 훈련장 30개를 제가 처음 쳐봤어요. 그것도 대회장에서 쳐가지고 놀랬어, 치고. 10대 12대 쫄렸지. 그때 사실 그냥 별 생각은 안 들었어요. 그냥 아, 지금 당장 라운드 따려고 했지. 중간에 리플레이 때 메테오님이 나라야 뭐라고 말하던데 그거 뭐였나요? 적팀 제트가 이제 앞에 나 대시 타고 내 앞으로 왔었단 말이야. 그 자리에 테오 나노 swarm이 있었어. 내가 이제 끝나고 나서 야 씨발 이거 swarm 왜 안 터뜨려줘? 이러니까 아니 나라야 제트가 내 앞으로 이제 대시를 타서 swarm을 못 터뜨린 거지. 그걸 나한테 설명을 해주는 거였는데 하고 이제 끊기더라고.
아니 나라야.
뭐 그랬었다. 픽이 빠르네.
그딴 식으로 핑 늘릴 거면 제트하지 마.
된모야, 오늘 컨셉이 이제 좀 그냥 맞짱 뜨는 식으로 가는 거지.
아 쏘리 쏘리 열심히 응원하시잖아.
카이아비.
변수 제거.
어머어머.
소바 처치.
One in A.
Yeah, running away. KCT?
아!
Ding ding. Lena ding.
마이너스 105.
레나 1 HP.
Maybe main. 백사 같은데 그냥? 아 아깝다. 아 뭔가 pick 나올 것 같더라니.
NT bro.
야 뭐하냐?
나 발로란트.
확인했잖아.
야, 사람들이 근데 텍스처 여기서도 통나무 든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?
전개.
야 뭐야 그런 건 이 자식이야. 너 선에서 알아서 병법금 해라.
응, 확인이야. 바로 강퇴했잖아.
이 자식이.
A many. Droning.
너무 잘 따이는데? 우리 요루는.
Inside inside. Short short.
스파이크 설치.
한 명은 보냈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허허. 아 까비.
내가 싫어했지, 된모야.
아, 잘 된다니까 지금 아직?
개같이 못하는데 뭔 소리라는 거야, 너 지금?
아, 지금 이거 아직 우리 팀원 합이 안 맞아서 그래?
뭔 소리야, 혼자 자꾸 쳐박아 뒤져놓고서는?
아니야.
어, 사졌네? Physical.
TP A.
아니, 이거
젠지 클래식 쓰면은 잘해진다 이제.
일심동체.
아, 씨발.
뭐야, 너?
아, 아니.
숏 드론.
좁혀줘 개줘.
I smoke fire.
이점이.
아, 진짜 얘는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상대 누군데? 어, 존나 잘하네.
야, 본인을 좀 의심해봐.
야, 팬텀에 젠지 껴져 있다. Carry할게.
확인했잖아.
야, 여기 보여? 총기 장식에 젠지 있는 거?
잘 보인다. 어딨냐?
One one way, aim in.
도망칠 곳은 없다.
좋은데? One shot.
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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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 Healing, healing.
맞을 것 같긴 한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팀 개 못하는데? 이건 안 되겠다. 먼저 싸게 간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Rush out. I got push him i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try.
Okay, I'm flanking, I'm flanking.
Care P.
예상대로네. 여기 총 발견.
빠바바바바바.
Two mid.
아유, 지나가던 체임버 괜히 건드렸네. 화나서 peek 나오셨네. 가던 길 편하게 가시고.
Are they going mid?
그냥.
예?
헐, 안 찍혔네. 하하. 먼저 싸기는 어떨 때 하시나요? 제 듀오가 답이 없을 때.
10초 남았습니다.
Planting 소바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좋은데? 네네, blind, blind.
Okay.
Nice.
아, 된모야, 깝치지 말고 빨리 해줘. 어. 아, 된모야, 너가 지금 그럴 만한 kill death가 아니잖아. 된모야, 적당히.
나 한번 나가봐도 돼?
계속 나갔었잖아.
<laughs> 아니야.
뭔 소리야?
아, 진짜 왜 그러냐, 나 서운하게.
계속 갔는데? 왜 얘가 좀 그러냐?
One M in, M in, M.
One A shot.
헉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잠깐 생체 정보 좀 볼까?
뭐야?
그렇지. 지역 확보.
야, 방금 요루 분신이었냐, 적제트?
근데 지금 발로란트 존나 튕김.
보고 있다고.
포탑 전개.
되게 좀 고마. 야, 뭐야? 야, lag 걸리는데? 패킷이야? 아, 에반데?
30초 남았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ne more, jet.
적 발견.
I only have one smoke. Close, close.
나 뺑 두 개.
메인 조심해라, 살아있겠다.
아하하. 왜?
뒤에서 적
범위술탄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. Thank you, carry my team, bro.
I only have one more smoke. Be clear?
One market, nice.
궁극기 중 카운트다운 시작. 범위술탄 해제. 잘 가. 포탑
I go back.
아니,
Five.
황당하노, 씨.
써봐.
살아! 죽여! 그렇지!
나이스.
Dash on the right, on the right.
캐베 캐베 캐베.
숨어있진 않겠죠?
에메 푸싱 로이스.
호호. 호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wo more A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냥 먼저 쌀라고요? 먼저 싸이 가야겠다.
Jet, take off.
와이.
Can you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<laughs> 그러게요. 된모의 보법이 좀 다르네. 먼저 싸게 하려고 해도 그게 안 되네.
Where are we going?
<laughs>
지나가지.
CT, CT.
챔버로, 챔버로, 사이드.
Go side, go side. 서버님.
챔버로.
사이트 체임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GG.
오케이.
공격팀 승리.
맨이 뒤돌거든.
나라야, 내일 잘하고 뭐 커피 차라도 하나 보내줄까 내일?
어떻게 가능할까 그러면?
내일 우승해 가볼게.
대답은 듣고 가야지 그래도 된모야.
캐리해줘서 고마워.
<laughs> 아, 그래, 수고해라.